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선릉주차장 공매 물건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조회수가 242번 정도 조회가 됐고요. 공고 일자는 4월 1일부터 4월 8일까지가 입찰 기간입니다. 아직은 한 3, 4일 정도 남았죠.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이 있는데 이거는 뒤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른자 땅 위에 있는 굉장히 수요가 많이 있는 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유찰 없이 바로 낙찰이 요번에 될 것 같아요. 요번에는 3억 4천부터 시작하는데 얼마에 낙찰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이게 얼마에 낙찰될지 모르겠지만 입찰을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긴 해요. 먼저 그러면 이제 사진을 살펴볼게요. 사진 화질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렇게 출입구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사람들이 드나드는 그런 출입구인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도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여기는 지하 주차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차가 굉장히 많이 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계속 돌고 있는 차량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주차 라인이 없는데 주차한 거죠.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주차장 자체가 굉장히 많은 차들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주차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자체가 사람이 있는지 자동화 시스템인지는 지금 이 사진상으로는 확인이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물건의 공고를 살펴볼게요. 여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내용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지하 1층 주차장이고 승강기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총 56면이긴 하지만 공용 주차장 7면을 제외한 49면이 주차요금 징수 대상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여성 전용이 4면, 그리고 장애인 주차장이 3면, 그리고 경차가 2면 이렇게 해서 현재 구성이 되어 있다. 49면이 주차요금 징수 대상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사용 예정 기간이 5월 17일부터 2023년 5월 16일 1년까지인 것 같아요. 보통 다른 주차장 같은 경우는 2년씩 계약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1년이라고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내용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나와 있네요. 허가 기간이 끝난 후 필요시 1회 한하여 기존 사용 수익 허가를 갱신할 수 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의아한 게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게 지난 2021년 4월 19일, 그러니까 1년 전에 이게 지금 입찰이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누군가가 낙찰을 받았는데 낙찰가가 5억 6,800, 그래서 총 11명이 입찰을 했었고 176%의 낙찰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낙찰받은 5억 6,800에 낙찰받은 사람이 이 내용대로 1회 한하여 기존 사용수익 허가를 갱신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뭘까요?
이게 5억 8천을 드릴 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 같은 경우는 대출이 안 되죠. 물론 분납은 가능하지만 이게 한 5억 8천을 들여서 우리가 얼마를 벌 수 있는가, 투자금 대비 얼마의 수익이 남는가에 따라서 이분도 고민을 했을 텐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1회를 갱신할 수가 있는데 갱신을 안 하고 1년 만에 다시 공매로 나온 거죠. 온비드를 통해서. 그런 걸 보면 우리가 입찰가를 잘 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5억 6,800만 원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금액을 잘 참고하셔서 입찰가를 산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 한 가지 함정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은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입찰 공고일 현재 주차장업 사업자 등록증을 보유하고 있고 주차장을 운영 중이거나 과거 1년 이상 주차장을 운영했던 이 실적이 있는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한마디로 경력직을 뽑는 거예요. 1년 이상 경력직을 뽑는 것이기 때문에 저같이 한 30번 정도는 입찰에 응해봤지만 한 번도 붙지 않은 저같이 초짜 같은 경우, 경력이 없는 경우는 입찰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기서 이미 많은 분들이 탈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1년 이상 주차장 운영 경험이 있는 이런 분들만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고, 이렇게 입찰 보증금은 10%니까 3억 4천에 10%니까 3,400만 원 정도를 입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찰 보증금으로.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입찰 보증금은 당연히 한 번에 입금해야 되겠죠. 나머지 잔금 같은 경우는 보통 분할 납부가 가능한데, 여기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금액이 큰 데는 분할 납부가 가능한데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낙찰자가 서류 제출은 4월 29일 금요일까지고, 이 두 개가 제가 중요하다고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놨죠. 주차장 사업자 등록증 한 부와 주차장 운영 실적 증명서 한 부를 준비를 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경력직을 뽑고 있는 이 굉장히 수요가 많아 보이는 이 주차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기 관리 규정에서도 내용을 잠깐 살펴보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운영을 내가 만약에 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아침 6시부터 10시, 동계 같은 경우는 6시 30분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 가격이 얼마나 되냐면 확실히 강남은 강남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주차요금이 5분당 400원, 그러니까 10분당 800원이죠. 굉장히 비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시간 주차할 경우 5분당 600원으로 200원이 더 붙어요. 200원이 할증이 붙기 때문에 처음에 2시간은 4,800원, 그러니까 거의 10,000원이죠. 처음 2시간은 거의 10,000원, 그러니까 시간당 거의 5,000원 정도 되는 돈이고, 나머지 이제 2시간이 초과됐을 때는 더 비싸죠. 한 7,200원 정도 되네요. 7,200원. 1시간에 7,000원, 뭐 5,000원, 7,000원 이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서 매출을 높일 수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렇게 분당 금액이 굉장히 세지만 5억 6,800을 썼을 때 크게 남지 않는다라고 지금 운영하시는 분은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산정을 할 때 참고하시면 되는데, 물론 여기 안에 들어갔을 때 회차하고 나오는 경우가 5분이 안 걸리게 되면은 당연히 면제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감면받는 분들이 꽤 많을 수도 있습니다. 요새 보면은 뭐 경승용차도 있지만 요즘에 이렇게 전기차도 굉장히 많죠. 그런 경우에는 50% 감면인데, 이런 곳에서도 이제 뭐 국가유공자나 어떤 장애인 같은 이런 분들께서도 많이 감면을 받기 때문에 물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진 않지만 요새 전기차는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감면을 많이 받는 게 매출에 많이 타격이 있을 것 같다. 당연히 이제 우리 국가를 위해서 여러모로 희생하신 분이나 이렇게 사회적으로 보호받아야 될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감면을 해드려야겠죠. 근데 이렇게 전기차 같은 경우도 50%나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전기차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50% 감면을 받는다라는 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을 살펴봤는데 그래도 위치를 한번 봐야겠죠. 위치를 봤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 선릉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고, 여기가 지금 우리가 이제 들어가는 주차장 출입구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거리비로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자동화 시스템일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거리뷰로 보고 있는 이 시점에도 이미 많은 차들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여기는 정말 상급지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게, 여기 보시면 갓길에 주차한 이 차들 보세요. 굉장히 차들이 많고 주차할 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도블록, 이렇게 횡단보도 또는 이렇게 인도에도 차를 올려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사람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이렇게 노른자 땅의 주차장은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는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겠지만 5억 6,800 쓰신 분은 1년을 더 갱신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른 시점으로도 한번 볼까요? 한 2020년 10월 때는 또 낮 시간이라 조금 한적해 보여요. 2018년 이때도 조금 한적해 보이네요. 그럼 최근 확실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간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2011년 6월 달에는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가 그래도 주변에 차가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도 볼 때마다 들어가는 차가 계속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최근 사진만 보면 너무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정도로 주변에 사람과 자동차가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시간대별로 여러 가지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실제로 일단 우리가 이 낙찰받은 낙찰가 분이 1년 더 갱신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가격을 너무 높게 쓰면 이 투자금 대비 남는 게 없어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감안하시고 입찰에 응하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경쟁자가 많이 없잖아요. 이게 1년 이상 경험을 해보신 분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물건으로 먼저 작게 시작을 해보시고 나서 이런 큰 물건에 도전하셨으면 좋겠는데, 서울에도 이런 노른자 땅 위에 공영주차장 물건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주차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으로서 같이 이 내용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온비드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검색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검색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이렇게 들어가셔서 날짜를 여유있게 잘 잡고요. 토지, 주차장, 여기 내려가시면 주차장 있거든요. 주차장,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서울로 했을 때 검색을 하면 이렇게 원하는 주차장이 나오죠. 여기 지금 보시면 동대구도 나오는데 이게 하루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다루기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오늘은 요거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